자, 빛과전자 주주님 반갑습니다. 김감독입니다. 자, 오늘 첫 2026년 금요일, 자, 오후 지나고 있고요. 자, 드디어 빛과전자 난리 났죠. 자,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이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자, 오늘도 20 거의 30% 급등을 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제가 오늘 촬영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기 시작할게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이런 외국인, 특히 이런 외인들이 하는 방향을 제가 체크를 하고 그런 상황에서 제가 방송을 하는 건데, 제가 지금까지 방송만 한 진짜 농담 안 보태고 한 수천 번 방송을 했습니다. 자, 수천 번 방송할 동안 단 한 번도 이 외인들의 방향성을 인지를 안 하고 촬영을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외인들은요, 돈이 많고요. 정보력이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지를 못하고 촬영을 하게 되면요, 헷갈려. 나중에 개인분들 크게 놓치는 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전에 예방을 위해서 미리 외인들의 방향성, 외인들이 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지 아니면 때로는 주가를 왜 내리는지 이걸 제가 명확하게 분석을 해왔습니다. 외인들이 하는 방식을 제가 포착을 했고요. 그걸 인지하는 내용 속에서 촬영을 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핵심은 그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또 이 와중에 고점이다 싶어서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남들 한 10% 먹을 때 아마 여러 급등락 파동 매매를 해가지고 못해도 한 2에서 3배 정도는 벌으신 분들도 계세요. 자, 충분히 우리가 이것보다 더 돈을 더 수익을 올릴 수 있고요. 그러면 이 현 상황에서 가장 팩트 있는 대응을 뭘까? 라는 부분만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요거 한 번씩만 1초도 안 되니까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제가 수급 이야기를 먼저 할 거고요. 기사적인 부분만 이야기할 겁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먼저 기사적인 부분만 이야기해 볼게요. 자, 다 아실 겁니다. 워낙에 지금 이슈가 이슈이기 때문에 자, 요 내용만 간단히 설명하면 지금 빛과전자가 AI 데이터 핵심 1.6테라입니다. 광트랜시버 개발에 연일트 상한가 친 거예요. 자, 이거가 어떤 내용이 제가 팩트 있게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AI 데이터센터 필수 부품인 거예요. 그러니까 1.6 테라비트급 광 트랜시버 이게 개발에 성공한 겁니다. 성공.
이게 사실은 그동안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제야 성공해서 빛을 발하고 있는 건데, 이게 단순한 테마가 아니고요. 단순한 실적 뭐 이제야 한번 이게 아니고요. 이 기술력 가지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앞으로 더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독보적인 기술을 개발한 거고요. 글로벌 빅테크들이 눈독을 들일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아마존, 애플부터 다양한 얘기가 나오는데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거예요. 다만 2년 연속 적자라는 사실 꼬리표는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기술적인 실적 turnaround 확인이 필수인 거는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배경을 깔고 제가 수급적인 부분 한번 얘기해 드려볼게요. 자, 수급적인 부분 6, 8, 9 이렇게 해서 이야기해, 이렇게 보시면 6일, 6일, 8일, 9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6일 거 한번 볼게요. 6일이 이날이 정확하게 개인들이 107만 9천 주 매수하고 주가를 끌어올린 거예요. 이렇게 올렸고요. 그런 상황에서 외인들이 14만 동참을 한 겁니다. 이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게 거의 2000% 폭등을 하면서 세력들이 다 들어왔어 라고 신호를 보낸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7일, 자, 그 다음에 한 8일 거 볼게요. 자, 8일 거 보겠습니다. 자, 외인들이 이날 좀 많이 했죠? 자, 70만 주, 70만 9천 주를 쓸어 담은 거예요. 개인은 좀 적었네요. 자, 10만 7천 주 매수를 했는데, 자, 일단 좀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기타 법인인 겁니다. 기타 법인이 82만 8천 주를 매도 나왔지만 이거는요, 외인이 다 받아 먹으면서 상한가를 또 올려치기 한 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봐야 됩니다. 자, 오늘 현재 봐야 되는 상황에서, 자, 외인들이 57만 주를 던지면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수익 실현하고 있는 게 그러면 주가가 외인들이 매수하니까 주가가, 매도하니까 주가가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 돈을 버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싸게 사는 구간에서 비싸게 파는 구간으로 바뀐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외인들이 하는 파동 매매. 사실 이런 부분이 돈이 됩니다. 외인들이 아까 돈도 많고 정보력이 어마어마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돈을 얻어가고 있는 거예요. 왜? 개인분들은 감히 이때 매도 못합니다. 무서워가지고. 이때 매도하신 분 수익 챙겨갖고, 이때 매도, 매도, 매수, 매도하시고 재매수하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인데, 개인분들이 어렵잖아요. 이렇게 하기에는. 제가 이런 거 다 사인 잡아드릴 거고요. 자, 핵심은 뭐냐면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거예요. 고점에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도하거나 손바뀜을 일으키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엇박자 타면 바로 고점 물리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현 상황에서 요 현상에서 자, 최신, 최신, 최선, 최신과 <laughs> 최선 현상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냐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얼마입니까? 1433원. 자, 중요한 거는요, 이겁니다. 요 지지선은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이건 팩트입니다. 자, 이게 이 금액입니다. 이거 그쵸? 자, 그럼요, 우리는요, 요 금액 라인을 강력한 거래량을 지지하면서 지금 5장 마감하고 있는 5장까지 상한가를 굳힐 때인데 지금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홀딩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신규 진입은 위험합니다. 제가 호가장 보면서 지금 불타기 구간입니다 라고 하시면 제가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재빨리 1분 안에 하시면 되는데 어렵죠. 그쵸? 왜냐면 저는요, 주식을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제가 옆에 바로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분봉 차트를 하는데 사실 이 분봉 차트를 가게 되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데 그게 지금 우리 개인분들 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은 제가 사인만 드려요. 사인만 드려서 지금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실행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자, 지금요, 외인들이 매수세가 강해지면 사실은 지금 이만큼 뛰었지만 900원에서 1000원 선까지 주가가 밀릴 수가 있어요. 왜? 아까 제가 이 라인이라 안정색 했는데 한번 밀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밀리는 게 아니고 가짜 밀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더 올라가기 위해서 밀리는 건데, 자, 우리는 겁먹지 말아야 돼요. 왜 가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겁먹지 마시고 이때는 무조건 던질 때가 아닙니다. 진짜 내려가는 게 진짜 내려가는 거 아니면 너무 안타까워요. 이때 가짜. 이건 가짜다. 충분히 월요일날 내려갈 수 있어요. 자, 이거 보셨죠? 보셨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럴 수 있는데 우리는요, 세력이 다 안 나갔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겁니다. 자, 지금 5일선 올라오는 구간이 바로 맥점 매수 타이밍이에요. 맥점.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제가 중요한 거는 잡아드릴 때는 이 950원 부근 지지 확인되면 그때가 인생 역전 타점인데 지금 상황 보세요. 950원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근데 왜냐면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요 가능성 하나, 아까 요 가능성 하나 지금 두 가지 말씀드린 거잖아요. 왜? 현 상황에서 어떨지 모르는 거야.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이거 별표. 자, 별표입니다. 자, 지금 주가가 만약에 지금 이제 오르고 있는데 아마 월요일 날 되면 더 오를 수도 있거나 아니면 횡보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살짝 이런 좀 조정 구간 줄을 수 있고, 잘 들으세요. 돈을 어떻게 따먹는지. 자, 주가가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지루할 수 있어요. 살짝 그냥 지루하면 옆으로 횡보하는 개인들만 지칩니다. 사실은 이럴 때는 외인들은 안 지쳐요. 자, 이럴 때 멘탈 관리하면서 멘탈 잘 체크해 드릴 거면서, 자, 세력이 물량을 잠그고 뉴스 터트리기 직전 바로 폭풍 전야입니다. 이런 왜 전야냐면 이때가 바로 어마어마하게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최고 대응 구간입니다. 자, 제가 아마 진짜 멘탈 관리하다가 세력이 물량을 잠그고 뉴스 터트리기 직전에 폭풍 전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감독님 지금 팔아야 하나요? 문자 오면 좀 폭주합니다. 알아요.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수급 체크해서 아직 아닙니다. 한 파동 더 남았습니다라고 딱 집어드립니다. 그게 왜 이 말을 왜 드리고 싶냐면 단기 과열에 따른 횡보는요, 개미털기입니다. 절대 속지 말라고요. 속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다 사인 드린 겁니다. 이렇게 사인 드린 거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주주님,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외인들은요, 지금 정확하게 타점 잘 잡고 수익 잘 챙겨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외인들만 같이 방향만 같이 하게 되면 돈이 된다고. 그 돈을 대는 구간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도 사실은요, 굉장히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많이 있었어요. 자, 엄청나게 많이 있었고, 자, 오늘이 9일인데, 자, 제가 이거 10분봉으로 좀 한번 봐드릴게요. 자, 10분봉으로 보게 되면 지금 주식을 보세요. 자, 더 디테일하게 3분봉 볼게요. 자, 3분봉을 보게 되면 지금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자, 오늘, 자, 여기죠, 여기. 자, 여기입니다. 자, 차트가 보세요. 자, 일직선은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파동이 계속 길어지는데, 자, 다음 주 월요일 날장 되게 되면 또 파동이 여기서 한번 축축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요, 요때 사서 요때 파는 거예요. 이걸 잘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체크 다 드립니다. 체크해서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개인분들이 어려우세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 되게 되면요, 호가창 계속 보고 있다가 사인을 드릴 거예요. 자, 그동안 많이 한 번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주가는요. 자, 보세요. 올라가다가 한 번에 올라가지 않아요. 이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한 번에 올라갈 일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이밍 구간적인 부분을 제가 체크해가지고 안내해 드린다라는 부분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주주님께서 문자로 빛과 전자라고 한번 문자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요거, 자, 월요일부터 분명히 엄청나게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한번 조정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조정이 들어갈 수 있는데 너무 그 조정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요때가 바로 제가 신규나 추가나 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정확하게 눌림목 들어갔을 때 사인 드릴 거예요. 근데 이때 사인 시간이 불과 5분밖에 안 돼요. 5분 안에가 승부를 결정짓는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날 되게 되면, 월요일 되게 되면, 자, 모니터 창 6대 풀 가동하면서 체크를 해 드릴게요. 아셨죠? 해드리니까 일단 중요한 거는 문자 주시고 저 대응 문자만 잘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현 상황에서 매수냐, 야, 매도냐 이런 부분적인 부분은 제가 방송에서는 언급할 수는 없어요. 정확하게 문자로만 대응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히든 종목까지 하나 드리고 마무리 지을 건데요. 요거 히든 종목이 어마어마한 자료예요. 자료인데 이거 지금 바이오 종목인데 이거 진짜 다음 주면요, 여러분 무조건 갑니다. 가기 때문에 이거 꼭 받아보셔서 수익 챙겨 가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이거 무상증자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이 과거 인메티지랩처럼 충분히 쭉쭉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거 외인들이 맷집 기간만 1년 됐고요. 임상 결과 이거 발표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곧 발표합니다. 갖고 제가 이거 지금처럼 빛과 전자분 주식 하시는 분이 수익을 올라가고 있는데 굳이 제가 이거까지 드릴까 말까 고민했는데, 사실 이거 제가 진짜 방송만 1000번 넘게 2000번 정도 하는데 어려운 사람한테 제가 드리는데 과연 이 빛과전자 드리는 분한테 이게 적절한가 싶긴 한데 일단 드려볼게요. 왜냐면 이거 다음 주 되면 아마 사람들 많이 알 것 같아가지고 일단 어쨌든 그냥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받고 싶은 분들은 빛과전자하고 문자 같이 주세요. 선물. 그러면 제가 요거 싹 다 같이 선물과 같이 빛과전자 대응 전략까지 싹 다 잡아드릴게요. 아셨죠? 이겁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 힘차게 자 불금 <laughs> 만끽하시고요. 저는 또 대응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